아빠 갔다 올게.
지금은 배달 라이더를 하고 있고.
안녕하세요, 백입니다. 안녕하세요, 백입니다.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에 이제 배달 들어오면 배달일을 나가거든요. 열 시에 들어올 때도 있고 이제 아니면 아예 그냥 뭐 열두 시, 한 시까지 근무할 때도 있거든요.
저게 뭐 그냥 음악만 틀어주는 채널이에요?
아니, 아니요.
그러면
제가 에이아이로 음악을 만들어요.
아직 수입이 일 원도 없어요.
어, 유튜브 음악 채널을 한번 지금
어.
해보고 싶어서.
해보고 싶어서.
음, 새벽 두 시에 잠에 들고.
소리가 안 나네. 오빠 소리가 왜 안 나지? 어떡해. 여보야, 그거 스피커 소리 나? 이거 신나는 음악 소리가 들려줘야 되는데 안 들리네. 오빠, 소리 나?
안 나와.
사, 삼, 이, 일, 달려! 스프린트 구간.
음악 안 나오는데 저렇게 하는 거예요?
왜, 왜 이거밖에 안 돼? 오빠 스프린트 구간이라 나와? 어? 이거 이상하다.
안 나오는데 계속 왜 나오냐 안 나오냐 물어봐요.
뒤에 잘 모르고 오빠가 뒤에 선 다 오빠가 연결하고 이러니까.
음.
오빠 나 부탁 하나 해도 돼? 아미노산 물 하나만 타줘. 지금 이 타임에 가는 거라.
아니, 줘봐.
<laughs> 자기야 이거 왜 꺼놨어? 나는 안 꺼놨으니까.
내가 꺼놨냐? 자기가 꺼놨지. 난 그거 들어가질 않는데.
오빠 거기 보면은 아미노산 스틱으로 된 거. 저거 불 좀 낮춰. 이제 불 저거 사 단으로 낮춰줘. 사 단 낮출 줄 알지?
그래도 뭐 잘 저걸 해주네, 심부름을.
몇 분 남았는지 봐줄래? 뚜껑은 없어? 있을 텐데 이거 어떻게 한꺼번에 다 먹어. 오빠 뚜껑 검정색 있어. 식기세척기 위에 왼쪽 위에.
아내는 다른 사람들을 그냥 아바타 부리듯이 그냥 부려요. 그러니까 뭐 갖다, 뭐, 뭐 갖다 줘, 뭐 갖다 줘, 뭐 갖다 줘 막 이렇게 하, 이렇게 하고 아이들도 많이 시키고.
나는 조금 공주 대접 받긴 하는 거 맞아요. 근데 그 정도도 안 하네?
오빠 세수 좀 시켜줄래?
응. 기저귀 가방 형.
기저귀 가방 저기 옷장 안에 열어있어. 오빠 어디 가지 말고 내 옷장. 옷장 밑에. 어, 왼쪽에 밑에 봐봐. 안에 손 집어넣어. 오빠, 커튼 좀 쳐주라.
응?
좀 이게 어두워야 이게 화면이 잘 보이는데. 다 쳐줘야 돼, 암막 또. 가운데가 확 진짜 누구 쳐줘야 돼. 그거 두 개 붙여줘야 돼, 오빠. 음, 훨씬 나아.
너무 시킨다.
<laughs> 그죠?
에?
아, 너무 시키죠?
너무 시키네.
어, 어머니 오셨어요? 응. 어, 어머니 오셨구나. 셋째, 산후조리? 이럴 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정확하게는. 오 년 정도는 어머니 도움을 적게든 많게든 받았던 것 같아요. 오빠 앞접시 좀 줘. 어.
안 자르나?
어머니, 좀 드세요.
어. 알았어.
어머니 그릇만 한 개 갖고 오시면 되겠다.
아유.
그건 괜찮아? 위치? 매워?
아, 아, 아 매워, 아 매워.
매워, 매워, 맞아.
안 매워도 조금씩은.
어, 매워, 매워. 하면 물. 물, 물.
이거 먹어, 당근 먹어. 아니, 뭐 당근이란다.
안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어, 안 먹어.
아, 안 먹을
미역국 있어요, 어머니.
미역국 있다.
음.
자연스럽게.
나 싸운 적이 없는데.
아니, 운동, 운동한 거 아니에요?
저희 아내도 엄마를 편, 편하게 그냥 시어머니라는 생각, 생각보다 그냥 어머니 같은 생각에 너무 쉽게 생각하고 또 편하게 생각하고 서로 이렇게 편하게 대하니까 엄마가 이렇게까지 고생을 하는데 저도 불만은 많죠.
시어머니를 자연스럽게 부려먹네. 에? 이게 쉽지 않은 건데 사실.
계속 육아 도와주시고 계속 같이 살았어서 그런 건가요?
저는 어머니도 막 그렇게 어렵게 하지는 않기는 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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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기본적으로. 예, 그게 누가 됐든 그런 것 같아요.
어, 어, 네, 네, 뭐
예.
아니 그거는 좋은...
그리고 제가 일어나면 그 옆에 아이가 앉아 있잖아요. 그럼 쏟거나 그럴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제가 앉아 있는 게 더 낫다고 판단했어요.
아니, 뭐, 어, 그 판단은 틀린 것 같고요. 내가 볼 때는.
네. 아니 그러면 반대로 오빠가 가도 되잖아요.
이, 아니, 이해는 했는데 어머니가 오래 해주시고 이래서 그런 건 좋은데 시어머니한테 세 번 연장 같은 자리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음. 음.
그리고 연세도 있으신데 어머니가. 그죠? 어?
네, 어머니가 하시는 것도 있어요, 그렇게.
음.
어?
그러니까 제가 어머니 앉아 계세요라고 해서 어머니가 앉으셨으면 제가 또 왔다 갔다 하거나 오빠를 시켰거나 했겠죠. 근데 이제
오케이, 오케이. 뭐 그건 그럴 때도 있다라고 우리가.
네.
엄마라고 생각했어.
엄마.
오빠 나 사준다면 받아도 돼? 이거 할머니 먹으라고?
이 티비 보고 있는 거 못 보고 있겠어. 나 삼십 분만 자도 돼?
아, 누가 못 자게 하는 사람이 있어. 왜 그래?
어머니 일 시키구나. 또 잔다고 뭐라 할까 봐.
언제는 안 한 거야?
아, 그러니까 뭐라 할까 봐 오빠가 또. 어머니는 뭐라도 조금 도와주려고 하시거든요.
음.
그런 건 너무 감사하죠.
그쵸.
솔직히 뭐 모든 게 내 마음에 들 수는 없어요.
어.
근데 저랑은 너무 안 맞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주방도 그래요. 그러니까 저는 막 집어넣으면 어머니 자꾸 꺼내. <laughs> 진짜 제 꿈이 저 모델하우스 같은 집에서 물건 많이 안 들여놓고 미니멀 라이프. 완전.
그러니까 저희 아내는 드려요, 뭘 계속. 드, 드리는데 저희 아- 아내가 드리는 것들을 항상 항상 막아왔어요. 근데 결국은 안 막아져요. 당에서 저 뭐지 농작도 당에서 가져온 농작이고
살 수가 없으니까 돈이 없으니까 사지 않고 얻어왔어요, 저는.
그러니까 저희 그 뭐지 돈 일단은 당에서 막으려고 하는 거 벌써 지금 빼고 또 다시 들였다가 빼고 들였다 빼고 뭐 그러니까 지금 당에서 들였다가 오빠 이거 빼자 빼자 해서 또 빼고 또
그 장롱 이 년째 못 빼고 있어요. 저는 그거 빼고 싶은데 시스템 장이 왔으니까 장롱이 필요 없어서 빼고 싶은데 그 그거를 또 우리 오빠는 안 빼주는 거죠.
어, 둘 다 안 좋아, 둘 다 안 좋아.
자, 알겠어요. 좀 이따 싸우시고 일단 볼게요.
어이가 없다. 제발 좀 다 꺼내갖고 오빠 좀 뭐 좀 정리 좀 해봐. 옷이 저렇게 많은데 냉장고에 옷이 없대.
내가 옷을 안 사 입은 지가 거의 이 년이 됐다.
아니 내가 오빠 옷 산다고 뭐라는 게 아니라 그 오빠가 스스로 입을 거 안 입을 거 정리해서 정리 좀 하라고 얘기했지. 오늘 쉬는 날이잖아. 그거 오빠가 정하는 거지. 술 먹고 놀고 싶으면 쉬고 나랑 싸우면 쉬고. 월급쟁이들은 안 지르고 안 지르는 거야.
우리 아까는 짜증나는 장면만 봤죠, 남편분의.
누가 더 말이지 말냐 너 오빠?
나는 그 오빠 다 얘기하고 지르지 모르게 오빠 모르겠으면 하나도 없어. 모르는 거.
너는 나한테 얘기하지. 사람 사람 들들들들들 볶아갖고 결국은 내가 반대해도 하지.
원래
내가 반대해서 안 한 게 너 하나도.
안 그러면 자꾸 제자리 걸음이야.
자기가 지금 어, 아픈 상태에서 제대로 된 판단을 못 하잖아.
음.
아내는 지금 아파요. 어, 이렇게 조울증을 앓고 있는데 그게 이제 주기가 이렇게 반, 반복이 되, 되면서 이제 조울증을 앓고 있는데
근데 이게 어떻게 돼요? 일 년으로 치면은 이게 뭐 주기가 있는 거예요?
거의 뭐 만약에 보름은 조울증이다. 근데 또 보름은 우울증으로 넘, 넘어가 가 이렇게 중간을 거쳐야 되는데 그
네. 네.
그게 없이.
중간이 없이, 그러니까 야, 약을 안 먹으면 계속 올라가고 약을 먹으면 가, 가라앉는데 그게 너무 가라앉아서 이제 우울증으로
아, 약을 먹으면 아. 가라앉는다. 아.
아.
다시 우울증으로 넘어가면 이제 침대랑 한 몸이 돼, 침대랑 한 몸이 되는 거예요.
되게 조심스러운 말씀인데 그럼 아내분도 지금 몸이 약간 아프고 이렇게 불편한 걸 조금 인지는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면 나는 좋아졌다고 아 생각하시는 거고.
근데 저는 제가 컨트롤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정상적으로 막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
네.
조울증이라는 진단은 저희 결혼하기 전에 입원을 한 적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그때보다는 지금은 가라앉는 것 같기는 하지만 아직도 그렇게 좋은 상태는 아니에요.
아내분이 현재 좀 조증 상태인 거예요?
네, 좀 조증 상태고 지금은 중정도 되는 것 같아요. 조울증, 조증이 좀 올라갈 때는 일단 새벽부터 일찍 움직인다든가 원래 부지런하지 않았던 사람이 막 부지런하게 움직이라든가
멜라 판타지아.
집안의 물건을 꺼낸다. 청소가 아니라 그냥 다 꺼내서 어지럽힌다.
지금 저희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거 이런 거는 진짜 그나마도 제가 치워서 이 정도인 거.
기분이 너무 좋아지는 거, 들뜨는 거, 과대한 자신감, 뭐든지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 거. 그러면 아, 이제 조금 올라왔구나라는 게, 그런 걸 느끼고 이제 이건 이런 저런 일들을 막 저, 저지르죠 막.
자기 그거 지금 그거 나, 나한테 천만 원 빚, 빚낸 것도 어, 뭐 이자가 얼, 얼, 얼마짜리고 뭐 매달 얼마 나가 나가는지 한테 말했어. 내 허락도 없이 어, 남한테 막, 막 빚, 어.
왜 오빠한테 허락을 받아야 되는데 내가.
아,
아, 난 얘기했지 분명히. 셀러 일하고 싶다고. 돈 좀 만들고 싶다고 오빠한테 분명히 얘기했지.
안 그래도 빚이 많, 빚이 많아서 나가는 돈이 많은데 왜 그거 그거까지 그 뭐지 어, 빚을 내냐고.
그러니까 오빠. 그러니까 빚을 내서 빨리 빚을 탈출해야 되는 거야. 해야 되는 거야.
소비가 좀 더 세져요. 그러니까 없어도 되는 것들이 계속 이제 요 근래도 또 조증이 심해져서 이제 대출 천만 원뿐만이 아니라 저희 작은 이모한테 또 천만 원에 또 빚을 빌리고 저기 삼촌한테 그 카드를 빌려서 삼백만 원 가까이 결제를 하고 친구한테도 이백만 원을 또 빌려서 친구한테 이백만 원 빚진, 빚진 것도 그 카, 그 긁은 거는 이제 갚은 상태고 빚이 이제 그 이천, 이천 원에다가 요거 이천까지 이제 더 늘어서 저희 집에는 이제 사천만 원의 빚이 생, 생기게 된 거죠. 가까이 결제를 하고 친구한테도 이백만 원, 친구한테 이백만 원 빚진, 빚진 것도 그 카, 그 긁은 거는 이제 지금은 수입이 거의 한 삼백오십만 원 정도의 수입이니까
고정지출로 나가는 건 큰아이들 둘 피아노 금액 나가는 거, 그러니까 셋째 특별활동비, 아이가 또 태권도 다니는 거, 그다음에 또 특별활동비로
불필요한 것 어떤 게 좀 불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아무리 생각해도 불필요한 게 없어요. 진짜 불필요하다 생각하면 난 보험을 없애야 되나? 이 생각밖에 없어요. 그것도 어, 어른들 보험을 없앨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헬스를 하면 월 사만 원이면 그냥 계속 연습을 할 수 있어요. 오십이만 원, 오십이만 원. 엊그제 촬영할 때 이거 이십오만 원 귀걸이 하나 샀어요. 일 점 오 배 예뻐 보인대요, 귀걸이를 하면. 그래서 혹시 방송이 조금이라도 예쁘게 나갈까 싶어서 요거 하나 질렀어요. 신랑한테 이거 말 안 했죠. 미안한데 신랑한테 난 이백만 원 쓴다고 얘기를 해놨기 때문에 거기 안에 포함된다 생각하고 있어요.
소비가 좀 더 세져요. 그러니까 없어도 되, 되는 것들을 계속 이제 사고.
저는 그런 소비를 절대 안 하거든요.
빚을 왜 졌어, 왜?
빚을 왜 지기는 오빠가 생활비를 안 갖다 주니까 빚이라도 줘야지. 어? 애들 보험님이 몸이.
그러니까 이게 살기 힘든데 뭐하러 학습지는 학습지도 또 돈을 들이고 애들 뭐 어? 이제 두 살짜리 얘가 얘가 뭘 한다고 얘한테.
야, 한 살짜리야. 아, 어? 한 살짜리 애, 애한테 사백만 원짜리 글럽스 그거 뭐 이제 책 사, 사, 사주는 것도 정상이고.
그거를 왜 사백만 원 주고 샀을까? 이왕이면 뽕을 뽑자.
아.
이런 마음이.
그럴 때마다 자기가 아픈 상태에서 질러.
저것도 사백만 원. 아.
사백만 원 맞잖아.
뭐 얘기하세요.
얘기하세요.
뭐,
네네.
첫 아이 얘기거든요. 전집 산 걸로 첫째, 둘째, 셋째, 넷째를 보는 거잖아요, 지금.
음.
학습기도 얘기할게. 저기 옆에 쌓여져 있는 거 저거 한번 체험해볼 수 있는 거거든요.
우리 막, 막내 막내 두 살짜리가 무슨 그걸 보겠다고 그거 그거 걔랑 또 그 셋째 셋째한테 그 두 개를 해, 했다고 나, 나한테 해놓- 해놨는데 내가 하도 이제 반발하니까 그러면
그 애가 제일 잘 봐. 첫째, 둘째도 자기네들이 하고 싶다고 했다가 첫째가 하고 싶다 했다가 그 애가 말을 바꿔서 안 하게 된 거지.
오케이 오케이.
막 만들 건 없지.
뭐 우리가 이런 거 일일이 하나씩 다 따지면 한도 끝도 없어요.
네.
네.
바로 뭐 조정장으로 가야 되는 거야, 뭐야 이거?
내가 그런 거 살려고 하면 네 아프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난 자식이 좋아.
그럴, 그럴, 그럴 때 조심해야 조심하라고. 그게 어, 그 현실에 안, 안 맞는 선택들을 한다고.
현실에 안 맞는 선택 뭘 하는데 내가.
자기가 그렇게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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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고집해서 저렇게 저렇게 백이십만 원씩 올, 올라가게 되는 거 아니야.
샀어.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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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했으면 잘 안 바꿨지.
저희가 이란 차가 그냥 보험료만 내고 뭐 타면 되는 되는 차 상황이었어요. 아내가 갑자기 자, 자기는 태 타고 싶다고 한 거예요.
<laughs> 우리가 이, 이 인원이 지금 여섯 명이고 어디 갈 때 에다 다 못 간다. 이제 그래서 이라는 육 인승짜리 합의가 돼서 차를 구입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가정 가정에 이렇게 된 거 다 자기 다 자기의 가소비에 자기가 그 그런 그런 것 때문에 된 거야.
내가 무슨 가소비를 했는데. 야, 자기가 바꾸자 했잖아. 이
아, 자기가 그 테스트 안 했으면 차 안 바꿨다고.
아니 테스트 했는데 왜 이로 바꿨냐고.
어, 내가 아 진짜.
는 다섯 명밖에 못 하잖아요.
왜 갑자기?
제가 이 인용 전기차를 사, 그 쓰고 있었어요. 그것도 오빠가 사가지고.
네.
그렇게 타고 다니니까 나는 좀 사 인승 차가 있었으면 좋겠다, 전기차로.
아내가 그 테스트를 알아, 알아, 알아봤는데 무조건 테스트, 테스트 너무 고집해서 제가 말, 너무 말, 말렸어요.
너무 고집은 아니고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 두 분의 지금 소득 수준에는 안 맞는 지금 생각들을 하시는 거 아니에요? 차를 왜 바꿔야 되는지를 저는 이해를 못 하겠고, 그다음에
네, 저도 차가 고장이 안 났으면 그런 생각을 전혀 안 했을 거예요.
고장이 났으면
저도 차가 고장이 안 났으면 그런 생각을 전혀 안 했을 거예요.
자, 고장이 났으면 우리 그리고 또 하나 제가 혜령 씨 뵈니까 그동안 오셨던 여러 몇 명의
음.
네네네.
우리 출연자들이 자꾸 생각이 나요. 근데 제가 미리 좀 말씀드릴게요. 계속 그렇게 아무것도 인정을 안 하시는 방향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 저도 굳이 이렇게 힘들게 혜령 씨한테 얘기할 필요가 없다는 거를 좀 알려드릴게요. 고장 난 거 고치면 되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얘기를 꺼낸 게 본인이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고치는 게 이제 한 달이 고장이 나서 고치는 게 얼마 안 걸리면 상관없는데 한 달이 되고
저는 처음에는 반대를 했어요. 왜, 왜냐면 그 차를 타고 당, 당겨라.
오케이.
그 차를 수리하고 당겨라.
자, 알았어요. 알았어요. 내가 잘못했어요.
아, 그래요.
네네.
내가 잘못 얘기 꺼냈고 이 으로
어,
지겨워가지고.
오빠는 내가 조증이면 돈을 잘 쓴다고 하지만 아니, 돈을 잘 쓸 수 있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기분이 좀 더 좋은 것뿐이에요. 사람은 누구나 소비하면 좀 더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오빠는 내가 돈만 쓰면 조증이다, 안 하던 소비를 하면. 내가 원래 워낙에 소비를 안 하고 알뜰하니까.
같이 가면 바꿀 수 있다며 자기가 그런 이유로 자기 그냥 그렇게 넘어가면.
그럼 뭐 내가 뭐라 그랬어? 자기가 어 자기 아픈 사람이니까 정신적으로 치료를 받으라 그랬잖아.
근데 지금 자기가 봤을 때 내가 조증이야? 지금도?
조증이야.
어느 부분이 그렇다는 건데? 어느 부분이? 내가 뭐 집 보러 다니는 게 문제야? 아니, 견문을 넓히는 거 너무 좋은 거 아니야? 나는 모델하우스는 계속 보러 다녀야 된다고 생각해. 내가 거기에 또 뭐 돈 천만 원 넣었어? 내가 또 돈 잃었어?
사람이 정신이 멀쩡한 상태에서 그런 거 보고 다 다니고 해야지. 사람이
자기는 내가 그걸 보러 다니는 순간 내가 안 멀쩡하다고 말하는 거야. 왜냐면 자기가 싫거든. 자기는 그걸 감당할 돈이 없고 재력이 없고 능력이 없고 빌릴 데도 없고 그런 빌릴 친척도 없어. 그러니까 내가 그런 거 보러 다니는 것 자체가 싫은 거야. 맞잖아.
친척, 친척한테 돈 빌려서 그 아파트 사, 사야 되겠네?
그런 사람들도 있어.
친척한테 누구, 어떤 친척한테 돈 빌릴 건데? 뭐 이모한테 빌릴 거야? 아, 고모한테 아니 뭐 어?
아직 빌린다는 얘기는 아니야.
그러니까 너 왜 돈 빌려서 가면서까지 그런 짓을 해야 되냐고.
그러니까 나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일억을 모으면 그 집을 들어갈 수 있다 생각이 드니까 아, 얼마든지 가능하겠는데 생각도 드는 거야.
어. 얼마든지 가능하겠다가 아니, 아, 이런 걸 어떻게 모아. 지금 우리가 십몇 년을 지금, 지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살아도 어?
오빠랑 살아서 그래. 이거 오빠 아니면 난 모을 수 있을 것 같아.
대전에서 팔억 가까이 되는 아, 아파트였었어요. 계약금을 백, 백만 원을 일단 걸어놓고, 근데 지금은 이제 거기는 이제 해지하고 그거 안 한다고 저쪽에 무슨 또 숲세권의 아파트가 있다고 사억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쪽에 지금 넣겠다고 막 지금 이렇게 하고 있고.
오빠가 우울증인 것이
지금 너무 붕 떠 있다고. 붕붕 떠, 떠, 떠 있다고.
나는 근데 지금이 좋아. 우울한 거보다.
차라리 우울하면 내가 좀, 좀 걱정은 돼. 그래도 다른 짓, 다른 짓은 안 하잖아. 빚내거나 이런 짓도 안, 안, 안 하잖아.
못하지. 그때는 우울한데 그런 생각 어떻게 해.
그러니까. 근데 지금은 또, 또 붕붕 떠 있어갖고 뭐 집을 사네, 집을 뭐 하네, 뭐 어디서 뭐, 뭐 노, 노래방을 하네, 몇, 너가 몇 시간 있고.
안 한다고 했잖아.
그 내가 그렇게 어, 그 얘기해서 안 한다 했지. 왜 나, 남의 삼자까지 다 끌어들여서 뭐 그, 그렇게 어?
나이가 어리면.
하려고 해. 일단은 저희, 저희 집 앞에 무인 커피숍 거기를 인수해가지고 뭐 그 꽃집의 절반을 나누면서 거기서 뭐 꽃이랑 뭐 이것저것 뭐 꽃집이 거기 비게 됐는데 나 월세는 싸다. 그런데 그러니까 지금도 과, 과부한데 더 이상의 뭐 다른 사업을 더 벌리지 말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무슨 일을 계속 벌리려고 하니까 전 더 두렵고 무서운 거죠. 빚은 더 이상 내지 말자 이거거든요.